자, 시그마 기호를 배웠으니까 이와 관련된 몇 가지 성질을 알아볼까요? 여러분이 이미 교과서에서 이런 문제 몇 문제를 풀어봤다면 지금 말하는 이 성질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더하기 bk 이 꼴은 합을 시그마꼴로 나타낸 건데 각각의 시그마꼴의 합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. AK 더하기 BK꼴을 1부터 n항까지 합친 거였지만 K는 1부터 n까지 AK 더하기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해서 AK를 1항부터 n항까지 합친 거하고 BK를 1항부터 n항까지 합친 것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. 합의 꼴은 각각의 시그마로 분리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하겠네요. 그 다음에 빼기 꼴 K는 1부터 n까지 AK-BK는 어떻게 될까요? 위에 거하고 원리가 똑같습니다. 각각의 시그마의 차이로 하면 됩니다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 다음 상수배는 어떻게 되냐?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CAK 이때 C는 상수입니다. 이런 경우는 상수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곱한 꼴과 같습니다. 이것은 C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하고 똑같습니다. 그 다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그냥 상수 C가 있을 때 이건 어떻게 되냐? K가 1일 때 C죠. K가 2일 때는 K를 넣을 자리가 없습니다. 2일 때도 역시 그냥 C일 뿐이군요. C. K가 3일 때는 그때도 C군요. 이렇게 해서 K가 N일 때는 얼마겠습니까? 역시 C죠. C. 그럼 이것들이 몇 개죠? 방금 했던 N개죠. C가 N개니까 이 값은 얼마겠습니까? 그렇죠. CN입니다. 이 내용들은 너무 간단하고 여러분의 교과서에 역시 그 증명은 잘 나와 있을 겁니다. 증명은 교과서를 보고 정확하게 이해해 주세요. 이 관계가 이렇다는 사실을 이제부터는 외우고 살면 됩니다. 이해한 뒤에 외워야 합니다.